예, PPT 한번 보시죠. 행안부 장관님. 예, 부동산 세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시가, 그 다음에 현실화율, 여기서 또 공시가격이 결정이 되고 그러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정부가 정한 대로 해서 곱해서 결국은 과표가 결정이 되고 여기에 세율 가지고 세액이 결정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현실화율 지금 시가 현실화를 시키겠다고 지금 그래서 공시가격 표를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죠. 10년 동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당연히 세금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겠죠. 과표가 올라가니까.
과표 올라가는 거 당연히 세금 올라가겠죠.
예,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이게 증세입니까 아닙니까?
예, 결과적으로 세금이 올라가는 거죠. 예, 증세하기 위해서 한 건 아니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세금 올라가는 거는 결국은 세금 올라가면 그게 증세죠, 국민들은.
예, 예.
그렇습니까?
예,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 한번 보시죠. 자, 이 국토부에서 발표한, 정부에서 발표한 10년 동안에 이 공시가격 현실화를 가지고 예정처에서 저희들 방하고 작업을 했습니다. 10년 동안 보니까 총 국민들 부담이 딴 거 다 그대로 두고 그 가격표 현실화율 그것만 가지고 총 24조를 국민들이 더 부담을 해야 됩니다. 재산세 12조, 종부세 12조입니다. 엄청난 증세가 기다리고 있다. 이걸 증세가 아니라
예, 증세를 하기 위한 건 아니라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만은 하여간 결과적으로는 증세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화율을 올리라 그러면은 국민들한테 저걸로 세금 부담을 더 안 하게 하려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건드리거나 세율을 건드려 줘야 국민들은 추가 부담이 없다. 현실화는 좋은데 동의하지 않습니까?
세금을 안 올린다면 그 부분을 조정해야, 그건 당연하죠.
그리고 없으십니까?
아직은 고려되지 않고 있습니다.